카메라 플레이트 퀵 릴리즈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 손잡이 때문에 불편을 겪게 됩니다. 이런 깃발 모양의 레버 타입은 좀 불편함이 생겨서 needling notch 가공된 이 제품으로 기계 부품 중에 제가 따로 준비를 해 가지고 요걸로 바꿨습니다. 제조 당시엔 이렇게 구성이 되었는데 이 부분이 어디서 걸리냐 하면은 여기서 걸립니다. 지금 L 플레이트에 걸어 봤습니다만은 여기서 간섭을 받게 돼요. 자, 카메라 플레이트를 장착을 하고 끼워 보면은 조여줘야 되는데 이 레버가 때로는 바디에 걸리기도 하고 또 L 플레이트에 여기서 걸려서 조일 수가 없는 거예요. 이런 원형 타입의 노브를 넛지 가공이 된 걸로 하니까 미끄럽지도 않고 적당량 조여주고 풀고 간편하게 사용합니다. 기계 부품이긴 하지만 저는 용도에 맞춰서 기존에 만들어진 이런 제품들을 제가 튜닝 할 수도 있지만 이 부품만 바꿔 가지고 사용을 했던 그런 제품을 오늘 영상에 담아 봅니다.